자, 여러분, 평생 따라다니는 내 운명 이야기 지겹지 않으셨나요? 점집 가면 무슨 띠에 무슨 살이라는데 솔직히 좀 뜬구름 잡는 것 같잖아요. 사주는 미신이 아니라 당신이 우주에게 받은 극비 암호 코드예요. 마치 당신의 우주 버전 개인정보라고 할까요? 사주는 우주가 당신을 생산한 시간 기록, 팔자는 당신이라는 제품의 초기 스펙 정보, 그리고 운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되는 패치 파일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벌써 흥미진진하죠?
사주, 즉 네 개의 기둥, 연, 월, 일, 시. 이게 뭐냐면 당신이 뿅 하고 태어난 바로 그 순간 우주가 타임스탬프를 쾅 찍어버린 거예요. 마치 우주 스튜디오에서 당신의 탄생 셀카를 찍은 거죠. 연주는 당신이 태어난 시대 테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태어났다면 이천이십오 년에 우주 배경음악이 깔리는 거예요. 그래서 연주는 시대와 국가, 조상의 광대한 에너지 흐름을 상징합니다. 월주는 계절의 에너지입니다. 봄에 태어났으면 싹이 트는 에너지를, 겨울에 태어났으면 응축된 에너지를 받은 겁니다. 마치 당신의 기본 장착 계절 효과 같아요. 그래서 부모나 사회로부터 받는 영향을 결정하는 핵심 축입니다. 일주가 바로 당신 본캐, 본래 캐릭터입니다. 당신이라는 존재 그 자체이자 모든 운명의 기준점이죠. 명리 해석은 언제나 이 일간 에너지를 기준으로 시작합니다. 일지는 배우자를 의미하기도 해요. 시주는 하루 중 언제 태어났느냐, 아침형 인간, 올빼미족, 지구의 자전, 즉 해와 달의 위치에 따라 하루의 미세 조정 에너지가 결정됩니다. 당신의 잠재력, 무의식, 그리고 인생 후반기에 발현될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특히 자식 자리이기도 해요. 이 네 기둥이 모여 당신이 우주에 어디서 언제 태어났는지를 정확히 캡처한 데이터가 됩니다. 당신의 우주 탄생 증명서인 셈이죠. 자, 그럼 이제 팔자, 여덟 글자는 뭘까요? 바로 이 탄생 증명서에 빼곡히 적힌 당신의 개인 스펙시트입니다. 천간은 하늘의 기운, 즉 외장형 에너지입니다. 밖으로 뿜어져 나오는 당신의 생각, 재능, 사회생활, 환경과 배경의 모습이죠. 지지는 땅의 기운, 즉 내장형 에너지입니다. 단단하게 자리 잡은 당신의 신체, 재물, 가정 같은 현실적인 부분이죠. 천간이 환경과 배경이라면 지지는 그에 대한 결과입니다. 이 여덟 글자 안에는 목, 화, 토, 금, 수 다섯 가지 핵심 에너지 원소가 특정 비율로 들어있어요. 이 비율이 당신의 성격, 체질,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는 잠재력을 결정하는 고유한 에너지 코드가 되는 거죠. 만약 천간의 재물에 대한 에너지는 강렬하지만 지지의 에너지가 불안정하고 약하다면 겉으로는 사업체도 많고 부자처럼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모두 빚인 경우예요. 빛 좋은 개살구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우리의 스펙시트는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우주는 계속 움직이고 그 움직임이 바로 운입니다. 특히 십 년마다 바뀌는 대운은 마치 당신의 인생 게임에 주기적으로 깔리는 대규모 패치 파일 같아요.
운이 좋다는 건 내 스펙인 팔자와 우주의 패치인 운이 찰떡궁합을 이룬다는 뜻이에요. 시너지 폭발, 일이 술술 풀리고 만렙 찍은 듯한 기분이 들죠. 반대로 운이 나쁘다는 건 버그가 생기거나 내 스펙과 패치가 충돌해서 뭔가 꼬이는 시기라는 거예요. 이럴 땐 업데이트 실패의 메시지가 뜨는 기분이죠. 운의 흐름은 당신의 팔자 속 오행 균형을 흔들어서 마치 게임의 난이도를 조절하듯 새로운 상황과 미션을 던져줍니다. 결국 운을 예측한다는 건 내 주변에 어떤 에너지장이 다가올지 미리 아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주명리학은 그냥 점이 아니에요. 이건 당신의 우주 코드인 팔자를 해독하고 앞으로 올 업데이트 파일 운을 미리 분석해서 당신의 인생에서 최고의 전략을 짤 수 있게 돕는 운명의 과학입니다. 운명이 정해졌다고 좌절할 필요 없어요. 우주의 코드를 알면 버그도 잡고 새로운 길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당신의 에너지가 좋은 방향으로 흐르길 바랍니다. 사주를 과학으로 설명하는 남자, 사과남이었습니다.